혹독한 겨울 추위 탓에 제베리아로 불리는 제천에서 제주 특산물인 한라봉과 레드향 재배에 성공했습니다. 뛰어난 재배 기술도 한몫했겠지만 그보다는 키운 이의 열정과 정성 덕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김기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노랗게 익은 한라봉은 따내기가 아까울 만큼 탐스럽습니다. 붉은빛을 머금은 레드향은 보는 것만으로도 침샘을 자극합니다. 제주도 특산물인 한라봉과 레드향, 이른바 만감류를 제천에서 수확하기는 이번이 처음입니다.
동해나 입을까 봐 그런 점에 대해서 많이 신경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제가 그 농사를 짓지만 너무 신기할 정도로 이쁘고 좋습니다. <laughs>
살을 에는 겨울 추위 탓에 제천과 시베리아를 합성해 제베리아로 불리는 제천. 딸기 재배에서 얻은 기술을 바탕으로 만감류가 추위를 견딜 수 있도록 한 겁니다. 재배 2년 만에 결실을 맺은 제천 한라봉과 레드향은 대형마트 로컬푸드 매장에 올랐습니다. 제주도산보다 한 달 앞서 수확하고 높은 일교차로 식감과 당도가 빼어납니다.
얼음딸기 같은 경우는 평당 한 10만 원까지도 가능한데 이거는 만감류 같은 경우는 한 평당 한 20만 원까지 아마 소득이 향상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기대하고 있습니다.
제천시는 만감류를 시작으로 수익성이 확인된 열대작물 보급을 확대한다는 구상입니다. CJB NEWS 김기수입니다.